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동경희대병원 에이치도입니다. 아, 여러분 혹시 운동들 많이 하시나요? 무릎에 퇴행성 관절염이나 다리 아프신 분들, 아, 나 관절 안 좋은데 좀 해도 될까? 이런 궁금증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퇴행성 관절염 환자분들께도 운동이 좀 괜찮은지 여쭤보려고 저희 병원의 정형외과 이효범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강동경희대병원에서 정형외과에서 어, 무릎 파트를 맡고 있는 이효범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걷기 하면은 좀 관절을 많이 쓸 테니까는 이 퇴행성 관절염 환자한테는 좀 안 좋을 수 있다, 이럴 것 같거든요.
네.
좀 실제로 어떨까요?
걷기에도 이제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예, 운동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이제 관절염을 악화시킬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방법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어, 방법이라면 혹시 그럼 좀 어떻게 뭐 걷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건가요? 아니면?
뭐 걷는 자세나 이런 것보다는요, 시간이라든지 강도 이런 것들 좀 주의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뭐 이제 하루에 뭐 만보를 걸어야지 건강해진다, 좀 이런 속설이 있잖아요.
보통 이제 평균적으로 하루에 칠천 번, 칠천 번에서 팔천 번 정도가 저희가 어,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이제 걸음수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네.
그래서 그 이상 걷는 거를 이제 운동하는 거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 사실 이제 저는 환자분들께 뭐 만보, 이만보 걷는 게 일상생활에서 걷는 것보다는 시간을 정해놓고 그 운동 시간 안에서 얼마만큼 운동을 하라, 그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냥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네, 규칙적인 시간과 그다음에 어, 규칙적인 방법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딱 이렇게 정해졌다기보다는 뭐 하루에 몇 시간 이렇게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게 좋다, 좀 이런 말씀이실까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게 되면 어, 하루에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이상은 이제 시간을 투자해서 운동을 하는 게 좋겠고요.
네.
이제 걸을 때 이제 편하게 걸으면 사실 운동은 효과는 좀 떨어집니다. 편하게 걷는 것보다는 내가 가능하다면 또 무릎에 통증이 별로 없고 다른 데도 뭐 허리나 다른 데도 통증이 없고 괜찮으시다면 약간 빠르게 걷는 게 운동이 더 됩니다.
음. 네.
그렇게 운동을 하면 뭐 근력 운동도 되고 그다음 유산소 운동도 되고 전체적으로 운동이 되기 때문에 어, 가능하시면 약간 빠르게 걷는 운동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요즘에는 뭐 둘레길도 엄청 잘 돼 있고 막 가벼운 뭐 산 이런 데 등, 동산 이런 곳 가기도 하시는데, 오르막길이랑 내리막길 좀 이런 거는 좀 문제가 따로 없을까요?
네. 네네. 무릎에 통증이 있는 환자분들과 통증이 없는 환자분들 좀 구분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릎이 통증이 없으신 분들은 약간 오르막길 올라가는 것도 괜찮고요.
음. 네.
내려, 내리막길은 경사가 좀 심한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고, 네, 오르막길, 가볍게 오르막길 정도는 무릎에 통증이 없고 일상생활이 부드러우신 분들은 네, 오히려 더, 조금 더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통증이 평소에 있으신 분들은 오르막길도 조금 무리가 될 수가 있어서 그런 분들은 해보고 괜찮으시면 또 하는 것도 괜찮으신데 무리하지 마시고 어, 아, 내가 오르막길 걸었더니 좀 통증이 있다 그러신 분들은 평지 위주로 걸으시는 게 좋고요.
네. 음. 네. 네.
내리막길은 정말 이제 전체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가능한 내리막길은 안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사실 관절염이라는 게 이게 치료가 되는 거는 아니잖아요. 좀 어떻게 그러면은 보존이 되는 건가요? 뭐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제 관절염이라는 거는 결국에 이제 무릎에 있는 관절의 연골들이 다 손상이 되고 닳아버리는 거를 막 얘기를 하는데요.
네.
그래서 사실 걷는 거는, 걷는 것 자체는 연골을 오히려 쓰는 거니까 연골이 더 좋아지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네.
근데 이제 왜 하냐면 우리 몸에 있는 근육을 강화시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근육을 강화시켜주면은 연골에 무리가 덜 가고 힘이 덜 가고 체중이 이제 그 연골보다는 근육 쪽으로 가게 되면은 어, 연골에 부담이 덜 되니까 통증도 좀 덜하게 돼 있고, 또 근육이 운동을 많이 하면 할수록 어, 내 기본적인 건강 상태도 좋아지기 때문에 걷는 것을 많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나이가 드실수록 근육도 빠지고 이제 점점 더 무릎이 아파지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좀 치료를 받으셔야 되겠네요.
네네. 네. 그렇죠. 네.
아.
통증이 좀 심해진다, 내가 생-, 일상생활하는데 지장이 있다 그러시면은 병원에 한번 와서 그 점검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어, 그러면은 이 일 단계부터 이, 삼, 사 단계까지 쭉 치료하는 방법이나 이런 게 좀 프로세스가 돼 있나요?
음. 주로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환자분들은 저 수술적인 치료보다는, 어, 보존적인 치료를 좀 많이 하게 돼 있고요.
네. 음.
삼 단계, 사 단계이시지만 통증이 별로 없으신 분들, 이런 분들도 수술을 바로 하기보다는 보존적인 치료를 먼저 해보고, 어, 환자분들 잘 이겨내시면은 굳이 수술까지 안 가는 경우도 많고요.
네. 어.
네, 삼 기, 사 기인데다가 통증도 심하다 그러면 그때 이제 수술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아.
가장 기본적인 게 이제 약물 치료, 네, 뭐 파스 같은 것도 괜찮고요.
네.
먹는 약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해볼 수 있는 게 이제 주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무릎에 주사가 종류가 요즘에 지금 많이 늘어났는데요.
네네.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제 흔히 얘기하는 연골 주사, 네, hyaluronic acid라고 돼서, 어, 연골 성분과 관절액 성분과 비슷한 주사가 있거든요.
음.
그게 가장 기본적이고,
네. 이 관절에 마치 윤활유 넣어주듯이 이런 좀 치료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연골 주사가 이제, 예, 그 흔히들 말하는 게 관절에 기름칠해주는 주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네.
가장 기본적인 거고 가장 효과가 검증되어 있는, 예, 주사입니다. 그래서 다른 주사들은 아직은 이제 실제로 의학적으로 검증이 좀 되고 있긴 하지만 많지는 않고요.
네.
근데 연골 주사는 오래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의학적으로도 검증이 많이 된 그런 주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다음 단계인 수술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연골이 아예 뭐 닳면은 하는 건가요? 어떻게 좀 언제 하는 건가요?
수술도 단계가 있는데요. 예.
네.
뭐 간단하게 하는 이제 관절경 수술이 있겠고, 그래서 연골을 좀 다듬어 주거나 좀 연골이 좀 재생되게 하는 시술을 하거나 이런 수술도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관절염이 진행되면 이제 다리가 휘게 되거든요. 특히 아시아 분들은 오다리가 변형이 좀 많이 되는데, 예, 주로 이제 안쪽에 있는 관절 연골이 먼저 닳고 바깥쪽은 유지가 되면서 오다리로 변형이 되게 되는데, 그런 환자들 분들에게는 이제 휜다리 교정술을 해서 오다리를 좀 펴주는 그런 이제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이제 정말로 관절염이 심하고 걷지도 못하고 연골이 이제 안쪽, 바깥쪽 다 많이 망가져 있다, 정말 안 좋다, 그러신 분들은 갈아 끼우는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수술하고 나서 초반에 관리가 좀 중요합니다. 수술하고 나면 이제 당연히 이제 무릎을 건드렸기 때문에 통증이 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초반에는 통증 조절을 하면서 가볍게 운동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수술하고 안 움직이게 되면 관절이 굳거나 또 근육이 많이 빠지거나 그렇기 때문에 수술한 직후에는 초반에는 간단한 운동들을 하는 거고, 그래서 걸어다니고 할 때도 필요하면은 이제 목발이나 보조기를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좀 사용하는 것이 좋, 좋다고 되어 있고요.
네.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내 생활을 좀 더, 어, 내가 원래 하던 일상생활로 생활과 비슷하게 생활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음. 이제 퇴행성 관절염, 이제 걷기부터 수술 방법 굉장히 좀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이 퇴행성 관절염 결국 안 오는 게 제일 좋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평소에 좀 어떻게 좀 내 퇴행, 내 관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당연히 이제 여태까지 이제 운동이나 이런 것도 많이 말씀드렸고요. 그런 거 말고 이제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생활할 때 주의해야 될 것을 좀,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무릎을 많이 쓰는 거는 사실은 이제 뭐 무거운 물건을 좀 든다거나, 혹은 이제 쪼그려 앉거나, 뭐 양반다리를 하거나, 뭐 무릎 꿇고 앉거나, 이렇게 무릎을 많이 구부린 동작을 하시게 되면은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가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동작들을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
쪼그려서 앉아서 하시는 분, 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은 차라리 이제 조그만 의자 갖다 놓고 앉아서 무릎을 좀 펴고 편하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생활 습관을 좀 바꾸시는 것들도 꼭 필요하겠습니다.
네. 음. 꼭 이제 소파 밑에 이제 양반다리로 앉아 계시는 분들 계신데 그냥 소파에 딱 앉아서 무릎을 좀 편하게 쉬게 해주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네네네. 네, 네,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무릎 인공관절 수술하신 분들한테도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바닥 생활하지 마시고 항상 이제 침대, 소파, 의자 생활 하시라고 말씀 많이 드립니다.
네. 음. 아, 교수님 굉장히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